우와, 이제 잘한다.
어, 어, 어,
어, 어, 어. 어려. 아, 오로로, 오로로, 그 얘기했다, 이거 했어? 지우 잘한다. 음, 음, 까가 했어. 아, 이번엔 겨울 이거 지우가 뽑, 지우가 뽑았죠. 어, 지우가 뽑았죠. 까고 뽑았죠. 이번 별 모양 뽑아볼까? 빠까까? 어, 빠까까까, 빠까까까. 음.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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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, 나온다.
우와,
우와, 이번 별 모양 나왔어, 별. 별 모양.
야야,
야야, 별 모양 별로 안 예쁘다, 그치?
야야,
야야, 다, 어, 야야. 아, 별 모양도 거기 올릴 거야? 아, 이거 안녕?
야야,
음, 그렇게 빨리 안녕?
야이, 이, 오, 까,
어, 별. 응, 그거야. 이번엔 별 모양 올렸어? 잠깐. 꾹 눌러보자, 뭐 나오나. 어? 뭐지? 뭐, 그냥 동그라미야? 이게 뭐야? 그냥 동그라미인가 봐. 별로 재미없어.
이,
괜찮냐? 해봐, 눌러봐. 꾹 눌러봐, 이제. 엄마 바꿨어. 오, 누른다. 나온다, 나온다. 더 꾹 눌러봐. 더 꾹. 아니, 중간에 뽑지 말고. 꾹 눌러. 이렇게. 야, 이렇게. 어, 응.
네,
이제?
먹으려고,
아, 내가 뭐 하려 그랬어? 어, 라갈락걸럭걸럭 그랬어. 아, 이번엔 교체? 사랑해요.
어,
음, 아, 사랑해요. 까당. 좋, 아, 좋대야, 귀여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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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
네,
예, 얘 바지 다 묻었다.
맞아.